안녕하세요, 수험생 여러분. 저는 청년부 사십이 기 이민훈이라고 합니다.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시기이며 학창시절 십이 년의 결실을 맺을 고삼이 다가오고 이제 점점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시기가 되었습니다. 올해는 아마 살아오면서 보낸 그 어떤 해보다 정신없고 빠르게 지나갔을 것입니다. 작년에 저도 절대 오지 않을 것만 같던 고삼이라는 시기가 오고 많은 모의고사들을 보면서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수능이라는 고비가 찾아왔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준비가 덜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불안하기도 하면서 미래에 대한 걱정 때문에 혼란스러운 나날들을 보냈었습니다. 분명 여러분도 적지 않은 시간을 공부에 쏟아부었고 오로지 수능이라는 큰 시험을 향해 쉬지 않고 계속해서 달려왔을 것입니다. 이렇게 쉬지 않고 달려오는 것과 더불어 현재 자신의 위치와 미래에 대해서 고민하고 또 전에 본 모의고사 성적 때문에 수능 때 과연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이런 막연한 불안감까지 정말 힘든 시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심지어 코로나라는 시련도 함께 찾아왔기 때문에 이 시기가 더욱 힘들게 느껴졌을 것입니다. 고삼이었던 저도 혼자의 힘으로 극복하기가 조금 버겁다고 느껴졌었습니다. 그래서 혼자 앓기보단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기대고 주님 곁에서 고민을 털어놓으며 의지했었습니다. 매주 듣는 설교 말씀 속에서도 위안을 받으며 또 새로운 한 주를 버틸 힘을 얻었었습니다. 뭔가를 털어놓기도 힘들고 너무 지친 날에는 마음속으로 한 가지 성경 구절을 되새겼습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인데요. 이 말씀의 첫 구절 두려워 말라 이 한마디만으로도 저는 왠지 하나님께 의지가 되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너무 지칠 때가 있다면 이 성경 구절을 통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받을 수 있길 바랍니다. 지금 수능이라는 고비를 앞둔 시점에서 지나간 과거를 두려워하기보단 현재를 발판 삼아 더 환한 미래로 나아가길 응원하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모두 파이팅 하세요.